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오늘도 제가 선생님께 사주 한번 제공해드리고 진행할 건데 아마 여태 선생님께서 봐오셨던 인물 중에 가장 고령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가장 고령이라고?
네, 생년월일 바로 말씀드릴까요?
네, 뭐 돌아가신 분도 있고 그랬었는데 봅시다 어떻게 될지. 예. 머리가 상당히 좋다.
음,
머리가 상당히 좋아요. 어, 올해 연세가 구십다섯이신데 이분은 경계선에 있는 분이에요.
네,
무슨 소리냐면 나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분이 남자 사주다, 여자 사주다, 즉 양의 사주다, 음의 사주다를 볼 때 경계선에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머리가 좋아요.
음, 네, 음,
그리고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이 도화 역마가 있는데, 있는 데다가 이런 글줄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음,
일명 말하는 우리가 사주풀이 할 때 보거나 점을 볼 때 사주에 글이 들어가 있거나 권세나 이게 도화 역마랑 섞인 사람들이 있잖아.
음, 네.
참 재밌는 소리인데 뭐가 있냐면 신기가 있어요.
신기요?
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종교적 관련돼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누구를 가리키거나 아니면 예술 쪽으로 가서도 자기가 만약에 이 사주잖아요.
어, 네, 네,
그러면 어, 이게 어, 음악가를 한다 그러잖아.
네,
그러면 내가 콘서트를 해서 인기를 끄는 것보다 스타트는 그렇게 시작을 하더라도 나중에는 후학을 양성하는 거 있죠.
음,
사람들을 가리키고 가야 돼요. 운동선수로 따지면은 처음에는 프로스포츠 선수로 됐는데 중간에 빨리 은퇴해서 코치하거나 누굴 가리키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
음, 음, 맞아요.
아니면 사회체육을 전공해서 내 신경은, 운동신경은 일반 프로 선수보다 좋은데 대학교 교수로 가시는 분들, 그런 쪽으로 가야 되고요.
네,
세무회계 이런 쪽도 괜찮아요.
음,
예, 경영학, 경제학 전공해서 펀드 매니저도 괜찮았을 텐데 이때 당시에는 뭐 그런 거는 국내에 별로 없겠죠. 이 연세에.
음,
근데 이분 사주는 우리 같은 끼리 많이 세요.
음,
즉 종교자, 종교인, 무당, 뭐 스님, 뭐 목사님, 아니면 천주교 신부처럼 그런 종교인의 길을 가야 되는데 재작년부터 해서 운때는 안 좋아요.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재작년부터 해서 운때는 안 좋아요. 이분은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요때 안 좋고 내년도 안 좋아요. 내년 구월까지도 관재가 많이 들어 계신 분이에요. 연세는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드신 분은 수명을 내가 어떻게 뭐 몇 살에 돌아가신다 이런 거는 말씀드리기 좀 뭐 애매하죠. 왜냐면 그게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연세가 드신 분들이, 그러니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꼭 수명을 이런 방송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하고요. 올해 내년 관재도 조심하셔야 되고 허리하고 머리 쪽으로 오는 병도 조심해야 돼요. 가슴하고.
네,
그거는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 금전은 참 많을 거예요.
음,
재물은 많을 건데 문제는 재작년부터 해서 안 좋다는데 작년 올해 관재 내년까지 칠월 달까지는 관재를 조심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
음,
음, 어차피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가시고 연세가 많으신데 누구나 다 천 살까지 살지는 못하잖아요.
네, 그쵸.
각자들 명이 있고 그런데 인생 노년을 마무리를 좀 잘 하셔야 되는 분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관재도 끼고 그러니까. 근데 다 상당히 궁금하네. 남자인지 여자인지.
남자입니다.
누구야?
이분은 신천지 회장 이만희입니다.
에?
우리 피디님은 나를 참 힘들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laughs> 이분도 그 하나의 종교단체에 그 수장으로 있죠.
네.
수장이라는 표현? 그런 표현을 해서 좀 죄송한 거고 나는 그런 걸 잘 모르니까 어, 말씀드리는데
음. 그러니까 오로지 지금 선생님께서는 지금 무속인으로서 이제 신점으로 봐주시는 거니까.
우리가 점을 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집안에 이게 신기가 있다, 뭐 종교적인 줄이 세다고 좋게 표현하면 그러거든요.
음. 네.
그러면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집안의 교회 목사님이나 천주교 신부 아니면 절의 스님이나 저희 같은 무속인이 없었냐고 여쭤보거든요. 각자 종교가 틀리고 믿는 건 틀리겠죠. 그러나 그 뿌리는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되거든. 종교적인 줄은. 예.
음.
그런데 이분도 그쪽은 맞아요. 예, 그쪽은 맞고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이분은 뭐가 궁금해?
음.
신천지라 하면 좀 요새 그렇죠. 몇 년 전부터.
그쵸.
<laughs> 예.
그 이제 궁금한 게 방금도 신기를 얘기해 주셨고 초반에 이제 영상에서도 이제 신기 관련된 부분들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종교인의 사주인 건 맞잖아요, 선생님.
네.
근데 그런 것도 종교는 워낙 다양한데 이분은 그러면은 종교인 중에서도 높은 사주인 건가?
네.
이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요.
사주팔자에 도와 역마가 있는데 높은 사주라. 높게 간다는 거는 우리가 일명 말하는 관운이 들었거나 명성을 떨치는 건데 그 사주에 이 사주에 그거는 없어요.
음.
그러나 아까 내가 말씀드릴 때 초반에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글이 들었다 해서 글문이 들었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이 사주에 글문은 들어있어요.
네.
사주가 이게 정확하면.
음.
그러면 저희가 재밌는 게 종교단체가 뭐 기독교도 있고요. 천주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저희 같은 무속신앙도 있어요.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일본도 그렇고 우리가 이 그 영화에서도 좀 나온 내용인데 종교단체가 원래 기본에서 다른 종교로 나가거나 물론 뭐 하나님을 믿는 거 어떤 신천지가 뭐를 믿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거기 가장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피디님?
음. 믿음?
믿음, 신도 이렇게 생각하잖아.
네.
어, 경전이야.
경전?
경전.
경전이 뭐예요?
기독교에는 성경책이 있지.
아, 경전.
불교에는 이 우리가 말하는 어, 불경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경전이란 거를 사람이 쓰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종교가 바뀌게 돼요.
네.
무슨 소리냐면 뿌리가 어떻게 된지는 모르겠어요. 난 솔직히.
네.
어, 근데 예전에 알기로 우리가 뭐 아는 거는 이슬람교하고 그 기독교하고 그 뭐, 뭐죠?
음. 음.
그 지금도 싸우는 게 이스라엘하고 뭐 가자지구 그쪽이 자기들의 종교의 본 뿌리 그 지역이라 그런 소리를 하잖아요.
음. 네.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거기서 경전이 따로 나간 거잖아. 아랍, 이슬람 쪽 그 이슬람교하고 어, 기독교 쪽하고 따로 나간 거거든.
네. 네.
그것처럼 이분 얘기를 할 때 왜 그쪽으로 들어가냐면 신천지라는 교회가 있을 수 있고 그 교회라는 표현을 써서 좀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 신천지라는 종교가 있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거기서 자기들끼리만 들어가는 그런 경전이 있을 거거든.
음.
음. 그거를 이 본인이 만약에 교주라 그러면 자기가 썼을 거란 말이야.
음.
그렇게 되면서 교주가 되는 거예요.
음.
예. 내가 만약에 난 무속신앙인데 난 뭐 그런데 관심 없지만 내가 무슨 종교를 만든다.
네.
그럼 나만의 경전을 만들겠죠.
음.
근데 이게 아까 내가 일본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우리나라에서 여기를 내가 사입이라고 그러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내가 말씀드리는데 이런 종교적인 문제에 대해서 경전들을 써갖고 자기들만의 세력을 만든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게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아무튼 뭐 점쟁이로 점을 본다면 나중에가 문제가 아니라 올해 내년이 문제겠죠.
네.
관재도 들어오고요. 그 명에 대해서 내가 말씀드리긴 뭐예요. 왜냐, 연세가 드신 분이기도 하고 더더욱이 지금 한편으로 자기네 어떤 종교가 있고 거기 교주로 있는데 그 종교의 공통점은 뭔지 알아요? 영생이에요.
음.
교주들은.
음.
교주들은 영생이라 그래요.
네.
예. 그런데 이분이 언제 돌아가시고 내가 뭐 점이 나오고 그거 맞추고 못 맞추고가 아니라 솔직히 개인적으로 후폭풍이 난 무서워.
음.
<laughs> 그러니까 그 부분은 그냥 넘어가시기 좋을 것 같아. 어, 근데 관재는 솔직히 세게 들어와서요.
음.
넘어가기 좀 힘들어요.
건강 쪽은 그때 아까 조금 조심해야 하는 부분도 말씀하셨는데,
예, 머리 쪽으로는 질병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예. 그런데 예.
나, 나 연세 있으시니까.
근데 뭐 그거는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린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후폭풍은 무서우니까 <laughs> 그거는 워낙에 글쎄 근데 한편으로 그런 생각도 해.
음.
전국적으로 수십만 명, 뭐 몇백만 명, 수천 명 이런 분들이 믿는 종교다.
음. 음.
뭐 자기들만의 길이 있겠죠.
음.
그게 예. 그게 뭐 나쁘다 좋다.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니까 그걸 갖다 뭐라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제가 요번에 상품을 하나 만들었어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금전, 사업하시는 분들, 뭐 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자석으로 된 부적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사업장에, 영업장에 이렇게 부착해 놓으시면 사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 혹시 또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건강부라고 그래서 제작한 게 있으니 그런 거는 주무시는 잠자리 밑에다가 넣어놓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만사형통이라 그래서 운이 막힌 사람들, 꼬인 사람들을 좀 개선을 하는 부적이 있어요. 효과가 있으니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제 저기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그 댓글에 달려 있으니까 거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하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